앞서 보신 것처럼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이전은 아직까지 원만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노원구 수락산역 근처엔 행정구역이 서울 노원구와 의정부시 두 곳으로 나뉜 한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요.
주민들은 오랫동안 통일된 행정구역을 바라고 있지만 해당 안건이 도봉운전면허시험장 이전과 함께 묶여 덩달아 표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승준 기자입니다.
서울 노원구와 의정부시 경계에 걸쳐 있는 수락리버시티 아파트. 아파트 전체 네 단지 가운데 두 단지는 서울 노원구이고 나머지 두 단지는 의정부 장암동입니다. 길 하나를 두고 엇갈린 경계는 주민들에게 큰 불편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앞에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노원의 경찰서와 소방서 그리고 뭐 보건소 이런 것들이 다 있지만은 결국 저희들은 차를 타고 움직여도 삼십 분, 걸어가 뭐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거의 한 시간 이상 되는 거리를 노인.
통일된 행정구역을 만들고자 오랫동안 서울시 편입을 주장해온 주민들. 벌써 그 시간이 십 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삼월 한 줄기 희망이 생겼습니다. 서울시와 노원구, 의정부시가 도봉운전 면허 시험장을 의정부시 장암동 일대로 이전하는 동반 성장 및 상생발전 협약을 체결한 것. 이 협약에는 해당 아파트 일, 이 단지의 노원구 편입에 대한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문제는 면허시험장 이전을 두고 서울시와 의정부시의 줄다리기가 계속되면서 덩달아 해당 안건도 표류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지자체의 합의뿐만 아니라 행정안전부의 승인까지 거쳐야 하는 복잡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문제에 묶여 논의조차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원구와 의정부시 간에 합의할 일이라서 어, 묶어놓은 것이 아닌가 하는 단순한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봉면허시험장 이전과 수락리버시티 일, 이 단지의 불합리한 행정구역 조정 문제는 별개의 건으로 처리해서라도 빨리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기다리다 지친 주민들은 현재 소송을 고려 중입니다.
노원에서 오백억 정도의 사업비를 받는 걸로 의정부시에서는 협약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저희들이 행정적 경제 조정에 있어서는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의 불편함을 고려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그런 행정이 아닌 저희 주민들 자체를 경제적인 가치로 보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두 지자체의 이해관계 속 주민들의 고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행정의 기본은 주민 복지에 있는 만큼 상생과 협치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